범인을 도피시키고 교사시키고 증거를 인멸하려고 하고 그다음에 도주를 하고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 가지고 제일 최악의 죄질을 평가가 돼서 이 년 육 개월 실형이 선고가 된 거죠.
김호중 씨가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차라리 음주운전이 걸리는 게 낫었어요.
그럼
바로 경찰한테 잡혔으면 그냥 벌금 받고 끝났거든요. 오히려 음주운전 이거 빼려고 하다가 이거 빼서 깜빡한 거예요. 여러분, 음주운전 판결을 받고 벌금 나오실래요? 아니면 음주운전만 빼고 깜빡 가실래요?
안녕하세요, 영사님들.
안녕하세요, 형사님들.
저희가 오늘은 김호중 씨 사건을 법률적으로 샅샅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구일에 강남구에서 음주운전하다가 이제 사고를 내고 도주한 그런 사건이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삼일에 일 심 판결이 선고가 났죠. 징역 이 년 육 개월 실형, 바로 법정 구속. 법정 구속이 아니라 이미 구속돼 있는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판결이 선고가 된 거죠.
사실 김호중 사건과 관련돼서 제가 제이티비씨에서 인터뷰를 했었죠.
그렇죠.
판결 결과에 대해서 예측을 해달라는 질문에 대해서 변호사로서 쉽지 않지만 그래도 제가 그냥 소신껏 얘기했어요. 실형 삼 년 정도 나올 거로 예상이 된다.
음...
사실 그때 실형이 나올 거라고 얘기했던 변호사가 거의 한 명도 없거든요.
유일하게 변호사님이 좀 세게 얘기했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어.
그 다음에 전 놀랐던 게 나는 그게 그렇게 파장이 클 줄 몰랐어요. 그 기사가 거의 백 개 정도 나왔어요. 김호중 팬클럽에서도 악플 같은 거 엄청 많이 달렸었거든요.
그 박건호 변호사 김호중 팬클럽에서 엄청 딸렸잖아요.
그러니까요. 와, 나는 잘못한 게 없고 그냥 물어보니까 대답했을 뿐인데, 여러분, 저희 강앤박 변호사만 유일하게 맞췄습니다.
음. 박건호 변호사님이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삼 년 예측을 했는데 이 년 육 개월 선고됐으면 맞춘 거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 아니, 음주운전을 하는데 왜 이렇게 세게 벌을 주는 거야?
음. 음주운전으로 징역 이 년 육 개월이 나온 게 아니에요. 음주운전으로 결국 처벌도 못했어요. 다만 그 이후에 보인 행태들이 워낙 죄질이 안 좋고 사회 시스템을 교란시키고 범인을 도피시키고 교사시키고 증거를 인멸하려고 하고 그다음에 도주를 하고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 가지고 제일 최악의 죄질을 평가가 돼서 이 년 육 개월 실형이 선고가 된 거죠.
김호중 씨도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차라리 음주운전이 걸리는 게 낫었어요.
그런
차라리 그때 음주운전 딱 걸리고 바로 경찰한테 잡혔으면 그냥 벌금 받고 끝났거든요.
맞아요.
오히려 음주운전 이거 빼려고 하다가 이거 빼서 깜빡한 거예요.
네.
여러분, 음주운전 판결을 받고 벌금 나오실래요? 아니면 음주운전만 빼고 깜빡 가실래요?
이번에 사건으로 총 네 명의 범죄 혐의가 이제 판결이 선고가 된 거죠. 김호중 씨가 이제 매니저 시켜가지고 자수시키려고 하고, 소속사 대표한테 시켜가지고 뭐 하려고 하고, 본부장한테 뭐 시켜서 하려고 싹 다 네 명이 다 전과 공동체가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요. 첫 시작이 일단 매니저가 제가 음주운전했어요. 뭐겠어요? 범인 도피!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시켰던 대표, 본부장, 범인 도피 교사, 그리고 증거인멸, 그렇게 처벌을 받았잖아요. 네.
그리고 김호중 씨는 사람을 이제 다치게 해놓고 도망갔으니까 특가법상 도주 차량 위험운전치상, 사고 후 미조치, 그리고 김호중 씨도 내가 연락해가지고 나 은닉하게 해줘라, 도피하게 해줘라 해서 본인도 범인 도피 교사죄로 처벌이 된 거죠.
네. 아.
우리 영사님들도 다 보셨죠? 이 씨씨티비는 대한민국에 없는 곳이 없어요.
맞아요.
모든 도처에 카메라가 다 깔려있기 때문에 경찰이 마음먹고 이걸 잡으려고 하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갔는지, 술을 몇 잔 정도를 목 넘김이 있는지는 다 특정이 돼요. 다만 그 술 목 넘김이 몇 잔 있는 것까지 특정이 돼도 이제 음주운전으로 처벌을 못하는 거예요. 왜냐? 정확한 알코올 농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음주운전이 지금 처벌이 안 됐는데, 여러분 대한민국 판사님들이 바보들은 아니잖아요. 판사님들이 그걸 보시고도 아, 음주운전은 내가 처벌을 못해? 하지만 다른 형량에 이 사람의 죄질을 안 좋게 평가해서 이 년 육 개월 실형을 선고해버리시는 거예요. 사법 시스템을 유지시키는 거예요.
미국은 사법방해라는 죄가 있죠.
그렇죠. 어.
우리는 사실 사법방해라는 죄는 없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사실 사법을 방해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모든 수사기관이 총동원됐잖아요. 매니저가 와가지고 블랙박스 했다, 씨씨티비 찾고 국과수에 제출하고, 이것 때문에 남기는 인력이 얼마나 많아요.
얼마나 많아요.
축하드려요. 원했던 음주운전은 빠졌어요. 그거 빠지고 실형에 대해서 이 년 육 개월이 선고가 된 거죠.
그렇죠.
지금 형사처벌이잖아요. 피해자와 합의가 되면 벌을 받지 않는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근데 왜 처벌을 받는 거예요?
음. 그 피해자, 택시 운전사가 다친 상해 부분은 피해자의 처벌 불원 의사표시가 있으니까 형량에 반영이 돼요. 처벌을 하는데 최소한으로 처벌할 수가 있는데, 범인 도피 교사, 국가 사법 시스템을 교란시키는 범죄잖아요. 그거는 국가가 피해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범죄에서는 합의라는 게 없어요. 국가가 뭘 합의를 해줍니까?
김호중 씨가 썼던 전법이 일종의 술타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음주운전. 이거는 도저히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술타기 방지법 통과가 됐잖아요. 김호중 씨가 엄청난 일을 해냈어요.
그렇죠.
이게 진짜 많이 음주운전에 써먹었던 거잖아요.
맞아요.
저는 그래도 김호중 씨가 국가에 기여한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술타기 방지법도 만들었지, 김호중 거리도 있잖아요. 못 만드는 게 없어요.
국회에서 본회의를 통과했다라고 하는데 이러면 이제부터 법으로 딱 이게 제정이 된 건가요?
네. 아니죠. 법은 이제 공포를 해야 그 다음부터 효력이 발휘되는 거고, 이 사건은 아마 부칙에 그런 조항이 있을 거예요. 육 개월 뒤부터 발효된다는 조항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김호중 방지법이 시행되는 건 아닙니다. 시행되기 전까지는 내가 술 마셔도 되는구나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법이 제정이 됐다라는 거는 이런 범죄를 앞으로 계속 처벌하겠다라는 강력한 수사기관과 입법부 그리고 사법부의 의지가 반영됐다라고 보여져요.
그렇죠.
뭐 어떤 식으로 법을 제정을 했길래 술타기가 방지될 수 있는 거예요?
맞아.
김호중 씨 사건으로 대입해보면 김호중 씨는 자기도 술을 마셨다라고 했고 술을 마시는 장면이 찍혀 있거나 또는 술을 같이 마셨다라는 참고인의 진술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술을 마신 것으로 추정은 되잖아요. 정확한 혈중 알코올 농도는 안 나와도 얼마나 마셨는지 모르지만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한 건 맞는 상황에서 고의로 그거를 더 면하기 위해서 술을 더 마셨다? 그걸 처벌하는 거예요. 혈중 알코올 농도가 정확하지 않아도 처벌이 될 수 있게끔 형사처벌 조항이 들어왔습니다. 박건호 변호사님이 일 심 형량을 정확하게 맞춘 조사님이시고, 저는 감히 항소심 형량을 예측을 해보면 원칙적으로 대법원 판례가 뭐가 있냐면 일 심의 양형 재량, 즉 일 심의 선고형을 웬만해서는 바꾸지 마라 라는 대법원 판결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일 심 법원이 형량에 대해서 심도 있는 고민을 하고 선고를 한 것이기 때문에 특별한 사정 변경이 없으면 바뀌지 않는 게 원칙이긴 한데, 이 사건 같은 경우 사실 피해자랑 합의도 됐죠. 김호중 씨는 전과가 없었어요. 한 번도 형사처벌은 받으신 적이 없는 초범이었습니다. 감히 예측을 해보면 항소심에서는 집행유예로 풀려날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김호중 씨가 잘했다라는 게 아니에요. 김호중 씨는 이미 이 사건을 통해서 많은 것을 잃었어요. 더 나아가서 이미 구속 상태에 있고 일 심 법원 판결 그리고 이 심 판결까지는 최소 몇 개월 이상은 구금 상태에 있잖아요. 그러면서 형사처벌을 어느 정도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항소심에서는 형량은 유지하되 집행유예로 풀어줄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론적인 경우면 강호석 변호사님이 말씀대로 그렇게 집행유예가 될 가능성이 있지만 김호중 씨 같은 경우는 시사하는 바가 너무 커요.
음,
합의가 안 됐는데 이심에서 합의가 됐다. 그러면 사정 변경이 생긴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집행유예로 풀어줄 수가 있는데 이거는 사정 변경 된 건 없어요. 그다음 반성은 계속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겠지만 예전에 사법방해 했던 부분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가거나 아니면 감형되더라도 아주 조금 감형, 한 육 개월 정도에서 일 년 정도 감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예.
지금 변호사님 말씀대로 김호중 씨는 일 심 법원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양형과 관련된 노력, 입증과 관련된 노력을 다 했어요. 이제 더 나올 게 없어요. 쉽게 말해서 항소심에서 뭐 더 낼 증거가 없단 말이에요. 더 낼 수 있는 건 뭐가 있냐? 반성문 정도 몇 개 더 낼 수 있겠죠. 근데 이번에 일 심 법원 판사님이 대놓고 꾸짖으셨잖아요. 진정으로 반성하고 있는지 의문이다 라고 꾸짖으시면서 김호중 씨가 반성문을 써냈던 거는 진심에 의한 의사표시로 보이지 않는다라고 냉정하게 평가절하하셨죠. 아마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항소심 법관도 비슷하게 판단할 가능성은 있을 것 같아요.
또 그 이심에 대해서 또 항소를 할까요?
이 심에 대해서 이제 더 삼 심까지 대법원까지 가는 걸 상고라고 표현을 하죠. 상고라는 거는 대법원은 법률심이에요. 일 심, 이 심 판단에 법률적인 오류가 있는지만 판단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 심까지가 끝이고요. 김호중 씨는 특히나 상고할 실익이 별로 없습니다. 이 심 법원에서 선고나면 이제 그게 끝이라고 봅니다. 오늘 여러분 김호중 씨 사건을 통해서 법률적으로 우리가 알아봤는데 거짓말이 더 큰 거짓말을 낳고 거짓말은 진짜 최악의 결말을 맞을 수 있다라는 것을 배우는 그런 사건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서 법까지 만들어줬고 김호중 씨가 우리 사회를 바꿨어요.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촉발시킨 계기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술 마시면 음주운전 하지 마시고 음주운전을 했으면 깔끔하게 내려서 인정하고 사과하고 거기서 경찰한테 다 자백하십시오.
특히 결혼 생활 하신 분들 느끼겠지만 빠른 인정이 모든 불화를 막습니다. 미안해, 죄송해, 죄송합니다. 바로바로 인정을 해야 됩니다. 인정했으면 이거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